제가 지금에 와서 추천드리는 거는 세탁기 2대 내지는 3대, 그리고 놓을 수 있으면 건조기를 1대 더, 세탁기가 3대면 건조기가 4대, 세탁기가 2대면 건조기가 3대 내지는 4대. 여러 점주들이나 전문가들의 의견을 들어보면 건조기를 많이 씁니다. 세탁기는 다 집에 있어요. 근데 새벽에라도 언제든지 고객이 와서 세탁기를 돌릴 수 있단 말이에요. 세탁기 돌리는 소리가 밑에 거주하고 있는 분한테 얼마나 거슬리고 잠도 못 자고 힘들겠습니까? 민원이 장난이 아니란 얘기예요. 그래서 이런 것까지 고려를 하지 않고 공사를 진행하거나 창업을 하게 된다면 상당히 이거는 뭐 영업이 아니고 이건 진짜 노이로제도 노이로제. 연통부터 가스 건조기니까 가스 연통이 있어요. 요즘에 가스비가 많이 올랐죠. 좀 마음이 아픕니다. 도시가스 요거 설비 그냥 뭐 건조기 뭐 코드 갖다 꽂으면 되는 거 아니야? 세탁기 코드 갖다 꽂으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닙니다. 여러분들 이거 전기 설비 다 해야 돼요. 전압이나 이거 다 틀립니다. 돈도 이것도 1, 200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안녕하세요. 무인시대 무인맨입니다. 무인시대 채널은 말 그대로 무인사업에 관련된 채널이고요. 많은 사람들이 무인사업에 대한 관심이 많아요. 왜죠? 네, 맞습니다. 관리가 편해서 부업으로 충분히 활용을 할 수가 있고 인건비 또한 들어가지도 않습니다. 무엇보다 현금 흐름이 좋아요. 하지만 무인사업은 다른 사업에 비해 관리가 편한 거지 절대 편하기만 한 사업은 아닙니다. 창업 비용 또한 만만치도 않고요. 그리고 상권 조사나 공사 현장, 매장의 사후관리까지 이런 디테일한 부분까지는 창업하시는 분들은 신경 안 쓰시잖아요. 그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어요. 에이, 그거는 뭐 회사에서 알아서 가이드 해주고 다 해주는 거지. 그렇게 믿고 맡겼는데 매장이 잘 안 되면요? 망하면요? 누굴 탓하실 건가요? 돈은 수천만 원 내지는 억 단위가 깨지는데 억장이 무너질 거 아닙니까? 최소한 내가 무인사업에 관심이 많고 무인사업을 할 거라면, 그 사장이 될 거라면 어느 정도는 알고 있어야 실패할 확률을 낮출 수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이 무인시대 채널에서는 앞으로 상권 조사, 인테리어 공사 현장, 설비, 사후 관리, 매출을 올리는 그런 센스적인 부분에 대해서도 리얼하게 현장으로 담아볼 생각입니다. 그 안에 정말 알짜배기 같은 노하우가 담겨 있겠죠. 예를 들어 그 중요하다는 상권, 어떻게 뭐가 좋은지 어떻게 알아봐야 되는지 궁금하실 수 있잖아요. 내 상권은 내가 챙겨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무인시대는 그 현장으로 가서 상권을 어떻게 조사를 하고 어떤 게 좋은 상권이고 그 좋은 상권은 왜 좋은 상권인지, 그 좋은 상권을 어떻게 차근차근 알아보는지까지 현장으로 담아볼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를 꼭 부탁드리는 바고요. 저 무인맨이 운영하는 빨래방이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빨래방의 정말 중요한 정보와 기초적인 관리, 여러 가지 문제에 대해 다뤄볼 거고요. 빨래방뿐만 아니라 모든 무인사업에 관련된 유용한 정보를 그리고 현장을 담아볼 생각입니다. 자, 그러면 빨래방 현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빨래방에 왔습니다. 여기는 저희 무인맨의 빨래방이고요. 지금 새벽 시간에 와야지만 조금 여유롭다고 보시면 돼요. 일단 이렇게 보시면 너저분하다고 보시면 돼요. 우선 기본적인 청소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인 청소라고 하면은 뭐 건조기 필터 청소, 세탁기 통세척, 바닥 청소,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자판기, 베이킹소다, 운동화 세탁세제, 건조기 바운스, 세탁봉투 이렇게 비치가 되어 있는데 이것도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해야 되고요. 여기 밑에 보시면 동전 교환기가 있습니다. 동전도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해야겠죠. 그리고 내부로 들어가서 세제랑 섬유유연제도 있는지 항상 확인을 한 후에 이렇게 되면 간단한 청소가 끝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요, 국룰이라고 하죠. 세탁기 3세트, 건조기 3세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2단을 쓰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공간 활용을 위해서 쓰는 거예요. 가격은 별 차이 없습니다. 일렬로 나란히 이렇게 비치를 해도 상관은 없어요. 나란히 비치를 하게 되면 좋은 점은 뭐냐, 약간 외관상 보기 좋아요. 공간이 협소하다. 그럼 이렇게 2단 건조기로 공간을 활용을 할 수가 있겠죠. 아, 그리고 저 무인맨의 빨래방 같은 경우는 세탁기 3세트 그리고 건조기 3세트예요. 절대 이렇게 뭐 똑같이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뭐 세탁기 2개를 놔도 되고 건조기를 4개를 놔도 되고요. 제가 지금에 와서 추천드리는 거는 세탁기 2대 내지는 3대, 그리고 놓을 수 있으면 건조기를 1대 더, 세탁기가 3대면 건조기가 4대, 세탁기가 2대면 건조기가 3대 내지는 4대, 이렇게 놓는 거를 추천을 해드립니다. 왜냐면 지금 운영을 저도 한 4년 정도 해봤는데 여러 점주들이나 전문가들의 의견을 들어보면 건조기를 많이 씁니다. 세탁기는 다 집에 있어요. 우리 집에 뭐 세탁기 있는데 뭐 우리 집에 세탁기 돌리고 건조만 하고 오자 라고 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건조기를 더 많이 놓게 되면 돈도 잘 벌린다는 얘기입니다. 어떤 분들은 이런 분들도 있어요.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운동화 건조기와 세탁기가 있지만 이거를 따로 안 하시는 분도 있어요. 그렇게 많이 이용을 안 하는 기계예요. 요 비용을 아껴서 건조기를 한두 대 더 놓는 거를 선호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결국에는 이것도 돈을 벌기 위한 사업이기 때문에 건조기를 더 많이 이용한다면 건조기를 비치를 해서 수완이 더 좋도록 하는 게 그게 더 낫지 않을까요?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이게 필터입니다. 필터. 거의 사용량이 없었네요. 자, 그래도 사용량이 없어서 좀 마음이 아프지만 그래도 요런 식으로 뚜껑 잘 닫아야 돼요. 자, 보시면 30kg짜리 건조기는 좀 건조망이 좀 틀립니다. 보시면 굉장히 커요. 굉장히 크고요. 요게 망입니다. 요 필터를 이렇게 빼서 먼지 보이죠? 여기가 환풍구 쪽인데 이 뒤쪽, 이 건조기 이 뒤쪽에 개방을 해서 그쪽에 환풍구 쪽이나 뒤에도 먼지가 쌓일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러면 기계가 마비가 되거나 빨래가 덜 마르는 그런 효과가 있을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가끔씩은 저 뒤에도 개봉을 해서 청소를 해줘야 합니다. 그거는 몰랐죠. 네, 간단하게 이렇게 건조기 필터 청소를 해봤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건 기본적인 청소예요. 청소 대충 하네 뭐하네 이렇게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네, 일단 과탄산수소랑 베이킹소다를 넣어서 일단 이렇게 통세척을 또 해주고요. 그리고 나서 테이블 그리고 구석구석 먼지를 닦아주면 되는데요. 마찬가지로 운동화 세탁기도 내부도 청소를 해주고요. 세탁기는 항상 문을 열어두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세탁기는 문을 열어둬야지 냄새가 안 나요. 냄새가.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세탁기 창업할 때 여러분들 세탁기 그냥 설치하면 되는 거 아니야? 주의해야 될 점이 있습니다. 물론 그 회사에서 가이드를 다 해드릴 거긴 한데 이 세탁기 지금 돌아가고 있죠. 지금 이 돌아가는 소리 과연 밑까지 울릴까요? 안 울릴까요? 이 바닥 밑에 울리겠죠. 아무래도. 그쵸? 상권을 알아볼 때 와, 여기 진짜 좋은 자리다. 와, 여기 당장 해야겠다. 그래, 당장 계약을 했어요. 밑에 지하에 누가 거주를 하고 있거나 누군가 어쨌든 있으면 이 소음 때문에 민원이 엄청 들어올 겁니다. 이것까지 고려를 하셔야 돼요. 지하에 있으면 무조건 안 되는 거예요? 그것도 아닌 게 이렇게 보시면 이 탈수가 되고 있죠. 이런 소음을 잡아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소프트 마운트라고 보다 소음을 잡아주는 그런 어쨌든 설치 방법이 있어요. 저희 기계 같은 경우는 하드 마운트라 그래서 소음을 잡지 않는 기계입니다. 왜냐? 지하에 아무도 안 살거든. 위층까지는 전달이 거의 안 돼요. 위층에서 받아본 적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상권 조사를 하실 때 요거는 꼭 알고 가셔라. 진짜 상권 좋아. 와, 월세도 싸고 위치도 좋고 세대수도 많고 너무 좋습니다. 하지만 지하에 누군가 거주하고 있다. 소프트 마운트를 해야 될지 하드 마운트를 해야 될지 그거는 결정을 하셔야 되는데, 소프트 마운트는 더 비싸요. 몇백만 원 더 비쌉니다. 근데 만약에 진짜 상권 너무 좋아, 아래층에 누가 살고 있다는 이유로 이걸 포기해버리긴 아까워. 그러면은 그거를 설치해야죠. 소프트 마운트로. 하드 마운트로 했다면 난리 납니다. 맨날 싸워요. 그런 사례들을 너무나 많이 봤기 때문에 이건 정말 중요합니다. 어쨌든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soft mount, hard mount가 있어요. 소프트 마운트는 어떨 때 필요하다 그랬죠? 네, 지하에 누군가 거주하고 있다. 근데 새벽에라도 언제든지 고객이 와서 세탁기를 돌릴 수 있단 말이에요. 세탁기 돌리는 소리가 밑에 거주하고 있는 분한테 얼마나 거슬리고 잠도 못 자고 힘들겠습니까? 민원이 장난이 아니란 얘기예요. 그래서 이런 것까지 고려를 하지 않고 공사를 진행하거나 창업을 하게 된다면 상당히 이거는 뭐 영업이 아니고 이건 진짜 노이로제도 노이로제. 소프트 마운트 어쨌든 돈이 들어가더라도 내가 알아본 상권이 너무 알짜배기고 좋다. 그럼 당연히 소프트 마운트로 해야겠죠. 3, 400, 뭐 1, 200 아끼려다가 하드 마운트로 했다. 그러면 그냥 머리 쥐어뜯고. 이 가정용과 상업용의 세탁기 차이가 뭔데? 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많아요. 또 자세히 설명드리면, 자, 보시면 통이 크다 보니까 힘이 좋습니다. 통이 커서 힘이 좋다기보다 원래 좋아요. RPM이 굉장히 좋다는 얘기죠. 보통 드럼 세탁기 같은 경우는 낙찰 효과로 이제 마치 방망이로 세탁을 때리는 그런 효과를 보는 기계인데요. 가정용 드럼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이 낙찰, 이 높이가 높다 보니까 효과가 훨씬 좋은 거예요. 그래서 상업용 세탁기가 좋은 겁니다. RPM도 물론 높고요. 그렇기 때문에 집의 가정용과 얘를 비교한다? 비교 불가고요. 내구성 또한 훨씬 좋습니다. 그래서 요 차이점을 구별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빨래방은요, 상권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 중요하다는 상권, 지금은 제가 매장에서 정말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앞으로 이 무인시대는 정말 현장을 바탕으로 상권 조사를 직접 리얼한 현장으로 담을 거고요. 어떻게 조사하면 좋은지도 나중에 알려드릴 거예요. 뭐가 중요하냐, 일단은 다 기본적으로 구상권이 좋다. 구상권이 왜 좋냐? 월세가 쌉니다. 진짜 월세가 정말 정말 중요해요. 월세는 무조건 저는 개인적으로 100만원 넘는 건 비추입니다. 120 넘으면 그냥 끝난다고 보면 돼요. 가망 없다고 보는 게 제 생각이고요. 그리고 일단은 신도시라고 하더라도 신도시는 그러면 다 그냥 포기해야 되냐? 그건 또 아닙니다. 신도시는 오피스텔 및 그 원룸 밀집 지역이다. 그러면 그때는 조금 고려 대상이에요. 무조건 그냥 뭐 포기하라 뭐 이건 아닙니다. 무조건 신도시를 피하기보다는요, 구상권 신도시 포함 평수 넓은 아파트가 많은 곳을 피해야 돼요. 무작정 뭐 신도시가 안 좋다 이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평수가 넓은 아파트들이 많은 곳이다 그러면 거길 피하라는 얘기입니다. 왜냐? 평수가 많은 아파트들은 아무래도 건조할 공간이 넓어요. 빨래를 걸어서 말리든 뭐 건조기를 놓든, 그래서 그 상권은 피해라. 여러분들이 상권 조사를 하실 때 구상권이 일단 가장 좋고, 구상권 중에서도 경쟁업체가 없어야 되고 월세가 싸야 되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뭐라 그랬죠? 그 자세한 방법은 무인시대에 또 전문가가 저 말고 따로 있어요. 그분하고 같이 리얼하게 현장에서 직접 정보를 전달할 생각입니다. 아직도 구독, 좋아요를 안 누르셨다면 지금 또 부탁드립니다. 빨래방을 오픈하기 전이나 오픈하시고 나서 이런 계획을 갖고 계신 분이 있을 거예요. 어떤 계획이냐면 세탁 대행업을 하는, 세탁 대행업으로 부업을 또 창출할 수 있지 않냐, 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많은데, 제 생각은 그거보다는 샵인샵 개념으로 커피숍이나 뭐 아니면 편의점, 뭐 아니면 뭐 자판기를 놓을 수도 있고요. 그런 개념으로 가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빨래 대행업은요, 제가 알아본 바로는 주변 그 빨래 대행업에 대한 단가를 너무 후려쳐놨기 때문에 좀 살아남기 힘듭니다. 몸은 힘든데 단가는 잘 안 되는 거예요. 그거보다는 처음에 창업할 때 조금 더 조사를 해서 커피숍이 주변에 좀 없는 것 같다, 그럼 커피숍 아니면 뭐 간단한 편의점을 놓던가 아니면 자판기나 뭐 여러 가지 무인 사업에 관련된 그런 게 여러 가지가 많겠죠. 그리고 이 처음에 빨래방은요, 오픈하고 나서는요 다른 식당에 비해 오픈바를 기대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빨래방에 뭐 신기해서 우르르 몰려와서 이렇게 뭐 하겠지, 그런 기대를 안 하시는 게 좋고요. 처음에는 오픈바는 다른 식당이나 자영업에 비해 많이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거는 기대하시면 안 되고, 시간이 조금 자연스럽게 지나고 나면은 그거는 해결이 되는 부분입니다. 매출은 조금씩 올라갈 거예요. 내가 뭐 이상한 개판 치지만 않으면요. 예전에는 이런 얘기들이 있습니다. 빨래방은 성수기와 비수기가 뚜렷하다. 저도 처음에는 그걸 느꼈어요. 요즘엔 또 그렇지 않아요. 미세먼지가 워낙 더 심해졌기 때문에 봄, 가을에도 미세먼지가 굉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전과는 틀리게 성수기와 비수기의 폭이 많이 적어졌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빨래방 창업을 앞두고 계신 분이나 창업을 진행하고 계신 분들이 있을 텐데 걱정을 조금 덜 했으면 하는 그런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이 키오스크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보통은 지금은 거의 다 키오스크가 비치가 되어 있어요. 키오스크 정말 편리하죠. 회원 가입도 하고 포인트도 충전을 해서, 예전에는 이 카드라는 게 있었습니다. 회원 카드. 카드도 보증금을 더 추가해서 구입을 해서 카드를 이용하는 방식으로. 근데 이 카드도 아시다시피 지갑에 넣고 다니기 불편하고 또 분실이 되면 또 곤란한 상황이 오잖아요. 예전 빨래방을 오픈했던 세대는 그렇게 이용을 했지만 현금 내지는, 근데 지금은 요즘에 다 키오스크로 개편이 돼서 편한 구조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근데 간혹 가다가 키오스크가 부담이 돼서 이 비용이 한 500 정도 합니다. 물론 키오스크 업체마다 다 틀립니다. 금액은 다 틀려요.
근데 이 키오스크를 이 비용을 아끼기 위해서 이걸 안 하고 뭐 예를 들어 회원카드나 현금으로만 이제 결제하는 방법을 선택을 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근데 그렇게 돼버리면 당장의 비용을 아낄 수 있지만 그 추후 고객 관리가 굉장히 불편합니다. 요즘에 나오는 키오스크는 이 방식보다 훨씬 편리하게 잘 나옵니다. 근데 이렇게 해서 결제하는 방식인데 그렇게 하는 게 아닌 수동적으로 현금 결제하거나 회원카드를 이렇게 대서 결제하는 방식은 원격으로 문제가 됐을 때 원격으로 관리가 안 된다는 거예요. 무슨 소리냐? 카드를 대는 분들은 카드를 모르고 중복으로 결제해가지고 나도 모르게 이제 더 결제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게 돼버리면은 키오스크 같은 경우는 바로 원격으로 포인트를 충전해 줄 수가 있습니다. 해결이 된다는 소리예요. 근데 카드는 어떻죠? 계좌 이체를 하거나 카드는 원격으로 이 포인트가 입력이 안 된단 말이에요. 원격 CS 관리가 안 되는 그런 불편함이 있다는 거죠. 키오스크 값 아끼려다가 봉변당하지 마시고 키오스크는 정말 관리하기에 너무 편하기 때문에, 그리고 뭐 이런 CS 관리 말고도 회원 관리하는데도 굉장히 좋아요. 고객님들도 편하고 저희도 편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키오스크는 꼭 최대한 뭐 가성비 좋은 키오스크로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어쨌든 빨래방도 관리가 편해서 사람들이 보통은 부업으로 많이 활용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맞습니다. 관리가 편한 편이에요. 하지만 다른 사업에 비해 편한 거지 절대 만만히 봐서는 안 됩니다. 하루에 한 번 내지는 손님이 많을 때는 두 번 청소를 해줘야 돼요. 이거 귀찮다고 하루 거르고 이틀 거르잖아요. 매장 난리 납니다. 온 바닥에 쓰레기들 천국입니다. 천국. 사람들이 여기 이용하고 싶겠어요? 빨래방에서 냄새나고 쓰레기들 많고 하면은 이용하고 싶겠습니까? 절대 그렇지 않다는 얘기예요. 그거 외에 소모품들이나 이런 것도 항상 체크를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전화가 많이 와요. 예를 들어서 뭐 문의 전화나 아니면은 사용법을 모르시는 분이 있을 거고, 그리고 뭐가 떨어졌다는 분, 아니면은 뭐 변수들이 많습니다. 그런 전화를 다 받아줘야 됩니다. 이거 뭐 귀찮다고 안 받아버리면은 매출 금방 떨어집니다. 즉각적인 대처가 빨래방 매출을 올리는 것보다는 유지하는 데 정말 좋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사업을 절대 아 이거는 뭐 무인이기 때문에 정말 편한 사업, 절대 그렇게 생각하시면은 큰 코 다칩니다. 마음가짐을 조금 더 쉽게 보고 오지 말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제 말은 이해하셨죠? 설비가 굉장히 또 중요하거든요. 상권도 중요한데 상권만큼 중요한 게 또 설비입니다. 설비 때문에 정말 개판 나는 매장들 너무 많이 봤습니다. 많은 변수들을 앞으로도 또 콘텐츠를 담아 드릴 건데 보시면 여러 기계들이 있죠.
저기 보시면 세제 자동 투입기기고, 네, 여기 보시면 여기는 뭐 전기 연통부터 가스 건조기니까 가스 연통이 있어요. 요즘에 가스비가 많이 올랐죠. 좀 마음이 아픕니다. 도시가스 요거 설비 그냥 뭐 건조기 뭐 코드 갖다 꽂으면 되는 거 아니야? 세탁기 코드 갖다 꽂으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닙니다. 여러분들 이거 전기 설비 다 해야 돼요. 전압이나 이거 다 틀립니다. 돈도 이것도 1, 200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이 도시가스도 끌어와야 됩니다. 이거 그냥 뭐 그냥 갖다 꽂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그래서 이 빨래방이 얼마나 이 세세하고 중요한 포인트들이 얼마나 많은지 여러분들은 빨래방 창업하기 전까지는 이런 건 절대 모를 거예요. 돈이 처음에는 이런 설비 같은 경우는 기본이기 때문에 또 이런 디테일한 부분까지도 앞으로 컨텐츠 전문가와 함께 컨텐츠를 담을 생각이니까요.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안 하셨다면 꼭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 잘 보셨나요? 첫 영상이라서 아무래도 간단한 정보만 모아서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고요. 앞으로도 이 빨래방에 관련된 것만 해도 엄청나게 해드릴 말이 많습니다. 무인시대 많이 앞으로 사랑해 주시고요. 열심히 달려나가는 그런 채널이 되겠습니다. 앞으로 보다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 드릴게요. 예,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